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화그룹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이제 요즘 그 감자 결의, 네, 이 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좀 구체적으로 그 문구를 정확히 한번 알아보는데요. 네, 감자 결의가 취소되거나 철회되는 건, 네, 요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감자 무효 소송의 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감자 무효 소송의 구체적인 네 가지 사례가 있어요. 네, 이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이아이디하고 이트론은 감자 결의가 됐지 않습니까? 네, 따라서 이 건에 대한 부분을 좀 어느 정도 알고 가시면 도움이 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요건에 대한 말씀과 최근 변화된 사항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잭팟주도 말씀을 드리니까 이것도 매매 잘하셔서 대박 한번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화그룹 그런 말씀 드릴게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리고 여하튼 뭐 끝까지 제가 이화그룹에 대해서 말씀을 올릴 걸 약속을 드리고요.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 이화그룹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보다 구체적이고 또 궁금한 부분이나 신속한 사항이나 뭐 히든 스토리 이런 것들은 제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많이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아이디 입장, 이화전기 입장, 이트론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텔방에 초대를 해서 여러분과 같이 끝까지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감자 결의를 EID나 이트론은 했지만 지금 감자가 완료가 된 거는 아니고요. 그리고 변경 등기가 뭐 되거나 뭐 그런 것도 전혀 아니죠. 아닙니다. 그러니까 요 부분을 우리가 일단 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대개 이렇게 됩니다. 즉 감자 결의가 취소되거나 철회되는 경우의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합병이나 거래 전제 조건이 소멸된 경우, 뭐 이런 경우입니다. 근데 지금 합병이 아니죠, 여러분. 합병건 아니기 때문에 해당 사항이 사실 없고요. 이화그룹 같은 경우는. 네, 그죠? 그리고 결의 후에 하자나 사정 변경으로 철회 필요가 생긴 경우, 이런 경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감자 결의가 취소되거나 철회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보시면 주총 감자 결의가 중대한 절차상 하자가 있을 때, 그러니까 이번에 뭐 이화그룹 쪽에서 주주 통지 뭐 이런 건 때문에 이화전기 다시 뭐 주주 통지 때문에 뭐 주총 연기하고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그만큼 이 주주 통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죠. 주주 통지가 누락됐거나 또는 어떤 대리권 제한 등에서 하자가 있으면 그러면 이 건과 관련해서 감자가 취소되거나 철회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네. 요건입니다. 그리고 채권자 보호 절차 중단이나 거래 안정 고려로 무효소송 기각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와 있는데, 뭐 요거는 감자 무효 청구를 뭐 기각하기도 할 수 있다는 거, 뭐 요런 부분들에 대한 거 설명이고요. 네, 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는 이 감자 결의가 취소되거나 철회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일단 참고적으로 보셔야 되고요. 여러분, 감자 무효 소송의 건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면 이 법률 위키 뭐 이런 데서 찾아보시면 여기 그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감자 무효 소송을 우리가 할 수도 있어요. 주주들이. 그죠? 주주들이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주주나 이사나 감사나 청산인이나 파산관재인이나 채권자 이들이 변경 등기가 된 날로부터 6개월 내 무효 소송 주장할 수 있거든요. 6개월입니다, 여러분. 근데 아직 변경 등기도 안 됐고 결의만 있을 따름이고 변경 등기가 된 날로부터 그리고 6개월 이내이기 때문에 이 감자무효소 가능성은 아직도 충분히 열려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요게 일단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뭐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거는 가장 중요한 거는 6개월. 그거예요. 네, 6개월 그겁니다. 그래서 요런 그 사례가 좀 있었는데 그 사례를 보여드리면 과거에 심팩 같은 경우는 감자가 자기 주식 소각에 감자가 있었습니다만은 공시상 감자 결정을 철회했어요. 왜냐하면 합병계약이 해제가 됐기 때문에. 그리고 한솔홀딩스 같은 경우는 무상감자였습니다만 주주 반대나 시장 오해로 해서 이사진이 자진 철회를 한 경우도 있습니다. 코디엠 같은 경우는 주총이 부결됐기 때문에 미발생된 거고요. 네, 그리고 요 익명회사는 법원 판결로 무효가 된 거죠. 뭐 이를테면 아까 말씀드린 절차상의 하자죠. 네, 그 건입니다. 제가 볼 때는 요 건이 지금 현재 이화그룹의 EID나 이트론 같은 경우는 요걸 건으로 그 트집을 잡아서 감자 무효 소송을 나중에 변경 등기가 된 날로부터 6개월 이내에 할 수 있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김영준이가 얼마나 주주들한테 몹쓸 짓을 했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물귀신이 돼야 됩니다. 물귀신이 돼야 돼요, 여러분. 그죠? 뭐 이화전기는 지금 코아스 측에서 일단 제동을 걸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EID나 이트론 같은 경우도 물귀신이 돼야죠. 그냥 내깔겨둘 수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감자무효 소송의 건은 6개월까지 변경 등기된 이후에 6개월까지니까 앞으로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겁니다. 이 건에 대한 무효 소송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네, 그거를 일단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고요. 예, 일단 요 부분을 우리가 주목하자고요. 그리고 지금 뭐 후속적인 다른 재료는 아직 안 나와 있지만 이화전기는 지금 코아스 측을 믿고 가고 있는데 이아이디나 이트론 같은 경우는 좀 답답한 측면들이 여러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이 감자결의 취소 철회나 또는 감자 무효 소송건이 열려 있다 이거죠. 아직까지는. 그죠? 열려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요 부분을 우리가 주목해서 이 건이 발생하나. 그리고 한 가지 채권자 이제출 요거 11월 17일까지지 않습니까? 요 건도 우리가 예의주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후속적인 정보를 보다 빠르게 간파해서 예, 여러분들에게 계속 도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요 전번으로 이아이디 이화전기 이트론 뭐 이렇게 문자 꼭 주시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 꼭 들어오세요. 이아이디 입장, 이화전기 입장, 이트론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텔방에 초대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투쟁을 할 겁니다. 네, 꼭 문자 주세요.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잭팟주는 요건 꼭 해보세요, 여러분. 손절 만회해야죠. 네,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잭팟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잭팟주 하면은요, 여러분, 뭐 1, 20% 정도 우리가 수익을 먹으려고 잭팟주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죠. 네, 1 내지 20% 가지고는 우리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잭팟주라 하면은 뭐 일단 100% 정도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종목이 바로 잭팟주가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잭팟주를 말씀을 드릴 건데, 게다가 리스크가 없는 생바닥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급등을 한 종목들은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여러분. 미리 바닥권에서 잡을 수 있는 종목을 추천하는 것이 맞지, 이미 크게 올라서 급등해서 리스크가 큰 종목은 추천할 가치가 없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 잭팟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섹터는 역시 전기전자 쪽입니다. 이 IT 쪽이 역시 그 신기술이 많죠. 신기술이 많습니다. 신기술 갖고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시장을 리드하는 거는 역시 최종적으로는 항상 IT 쪽이에요. 그래서 이 IT 쪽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가격대는 2만원 내지 4만원 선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도 가격대는 재무 실적을 겸비했다는 징표죠. 네, 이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종목들이 재무나 실적이 아주 안 좋은 기업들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저가주보다도 확실하게 재무 실적을 겸비한 쪽으로 제가 추천을 드릴 거고요. 시총은 2,500억에서 한 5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시총은 적정하죠. 네, 이 정도라면 적정하지 않나. 너무 낮지도 높지도 않은 정도. 투자 기간은 1 내지 2개월 선 정도로만 봤어요. 네, 길게 잡진 않습니다. 그러나 뭐 초단타 매매를 하라고 제가 드리는 종목은 아닙니다. 투자 기간은 이 정도로 잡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그럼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어떻게 생겼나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네, 주봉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느끼시는 바 뭐 없습니까?
일봉도 아니고 주봉인데도 쓰리바닥을 만들고 있죠. 여기서 탁 튀어나가면 큰 시세 낼 수 있는, 네, 그런 주봉 차트 모양을 벌써 보여주고 있는 거 보면 우리가 어느 정도 감 잡을 수 있죠. 여러분, 큰 시세가 가능하다는 걸 감 잡을 수 있고요. 월봉 차트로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월봉 차트로도 보면은 불기둥이 생바닥에서 두 번 정도 나타났단 말이에요. 네. 아주 긴 중장기를 보는 월봉에서도 이런 모습을 만들어줬다 이겁니다. 우리가 물론 아주 이런 중장기로 하는 건 아니지만은 월봉이나 주봉에서 벌써 모양이 형성된 걸 보면은 일봉은 어떻겠습니까? 그 분출하는 힘이 굉장히 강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요 주봉이나 월봉은 앞으로 흐름이 괜찮아질 것이다라는 사인을 주봉이나 월봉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미리 예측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제가 주봉과 월봉을 보여드린 거예요, 여러분. 네. 아시겠습니까? 그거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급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외인 메이저 동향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외인이 빨간 선이에요. 최근 한 달 동안에 보시면 외인이 선취매해서 초강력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이 이 빨간 선 그래프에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두세 달도 아니고 한 달 동안의 패턴이기 때문에 시작 단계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외인이 강하게 먼저 끌고 나가고 있는 초기 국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겠고, 자, 그리고 외인 메이저 동향까지 봤죠. 그리고 순이익 같은 경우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 순이익 같은 경우가 어떤 특징이 있나, 영업이익 같은 경우 어떤 특징이 있나, 요거 좀 살펴볼 필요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는 조금 흐릿하게 제가 표시를 했습니다만은 작년 영업이익 대비해서 올해 영업이익이 무려 8배 정도 폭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컨센서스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컨센서스하고 약간의 오차는 있겠지만은 뭐 5배면 어떻고 8배면 어떻겠어요. 그런 정도면 시세가 폭등할 것은 사실 자명한 거죠. 특히 그 순이익 같은 경우는요, 5년 만에 큰 폭으로 흑자 전환했다는 겁니다. 5년 만이에요. 적자에서 흑자로 turnaround 됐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 실적 모멘텀도 대단히 좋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IT 섹터가 여러분 PER 배수가 높죠. 뭐 1, 20배 가요. 근데 PER 배수가 6배밖에 안 가, 지금. 예. 그만큼 저평가라는 얘기죠. 그리고 금년 ROE, 자기자본 수익률은 5 내지 90% 정도 예상해요. 야, 이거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ROE가 50 내지 90%면은요, PBR 배수가 5배 내지 9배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PBR 배수가 3배수도 안 돼요. 이런 강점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네. 그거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순이익이 완전 흑자 반전한 것까지 말씀드렸고, 영업이익 7, 8배 성장 기대. 그죠? 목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더블 이상도 갈 수 있겠지만 일단 더블 정도로만 일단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그럼 재료가 뭐가 있느냐? 1, 2개월 이후에 이제 초강 재료가 등장이 되는데, 이게 향후 5년간에 1000조도 아니고 몇백억도 아니고 2000조 시장이 개화가 된단 말이에요. 그 건과 관련이 된 이슈가 1 내지 2개월 후에 터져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종목은 독자적 기술의 독점적 점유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련 시장이 이제 늦어도 연말 내에 나올 거예요. 1, 2개월 후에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만약에 늦어진다 하더라도 연말에 나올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해당 시장은 연말 연초부터 본격 성장하는 초기 국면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꼭 공략해 보시고요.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좀 주시면 돼요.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처음 사는 것부터 중간에 AS 그리고 파는 시점까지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잭팟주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 여기서 한번 잭팟 꼭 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